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laughs> 대충 어떤 제품인지 아시겠죠? 네, 이번에 리디북스에서 모처럼 출시한 페이퍼 신제품이에요. 프로, 프로. 아, 십이월 진짜 무섭게 돈이 나간다. 무섭게. 종전에 어, 리페라라고 이 불리는 이 리디북스 페이퍼 라이트를 제가 굉장히 잘 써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텍스트로 된 컨텐츠만 쓰기에는 쟤도 전혀 문제가 없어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얘를 구매한 이유가 삼백 피피아이의 그 해상도와 그리고 칠 점 팔 인치 일반적인 그 책 사이즈랑 거의 유사하다고 해서 구매를 했고 성능도 훨씬 좋아졌다라고 해서 사실 성능을 뭐 따질 게 있나 싶은데 배터리 타임만 좀 어떻게 되면 좋지 않을까라고는 생각은 들어요. 크기는 확실히 크네. 리디북스 페이퍼 프로 리페프? 근데 뭔 놈의 프로가 이렇게 많냐. 사전 예약을 하면 아, 아니지. 얘가 그렇지. 어, 사전 예약을 하면 삼만 원 할인권을 줘요. 근데 얘 이 플립 커버가 삼만 원이라서 얘는 그냥 그 가격으로 퉁친 거고, 얘는 보호필름. 제가 아이폰 텐은 일 차수를 놓쳤지만 얘는 광클을 바로 구매를 한 덕에 어, 최대한 빨리 받아볼 수는 있었어요. 참고로 얘 가격은 이십사만 구천 원. 리페라로 따지면은 한 세 개 사나? 그만큼의 만족도를 줘야 될 텐데 사실 걱정이긴 해요. 예. 이북 리더기가 좋아봤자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은 하는데, 아, 크네. 여러분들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칠 점 팔 인치 두께가 확실히 얇아지긴 했네요. 전작인 리디북스 페이퍼 그리고 페이퍼 라이트보다는 스펙 면에서는 향상이 됐어요. 가격 미친 듯이 또 뛰었죠. 이십사만 구천 원이란 가격이 그리 호락호락한 가격은 아니죠. 뭐 속도야 책을 읽는데 개인차도 크기 때문에 제가 페이퍼 라이트를 쓰면서도 그렇게 답답하다는 느낌을 많이 못 받았거든요. 칠 점 팔 인치이기 때문에 시인성, 그러니까 한 화면에서 주는 정보의 양은 훨씬 많겠죠. 다만 모르긴 몰라도 이 케이스를 씌우면 무게가 좀 많이 나가지 않을까 싶어요. 액세서리, 뭐 케이스나 필름은 조금 이따 붙여보기로 하고, 이 구성품은 또 뭐가 들었나 한번 볼게요. Quick Start Guide, 별건 없죠? 마이크로 오핀 케이블이에요. 이십사만 구천 원짜리에 요렇게 들어있네요. 근데 이거 보호 필름이 하나 붙어져 있어. 꼬다리 부분만 어떻게 하면 굳이 이 필름에 추가로 드는 비용 없이도 쓸 수 있을 정도로 잘 붙어져 있는데?
음, 전면부터 살펴보면 양 측면으로 물리 버튼이 존재해요. 이거는 뭐 페이퍼, 페이퍼 라이트 모두 동일하게 존재하는 부분이지만 프로라는 이름에서 차별화를 한번 줘야지 사람들이 또 지갑을 열겠죠. 얘를 보시면 버튼 한 가운데 볼록하게 나와 있는 돌기 모양의 포인트가 있어요. 얘를 중심으로 위, 아래를 누르면 이전 화면 그리고 다음 화면, 즉 왼손잡이, 오른손잡이 모두 다 한 손으로도 조작할 수 있게 됐어요. 페이퍼 프로에서는 이 사용자 경험이 좀 더 편해졌다 라는 점을 어필하고 있어요. 물론 이거는 실제 써봐야지 얼마나 편한지는 알 수 있겠죠. 그리고 상단에는 길게 누르면 네, 켜고 끌 수 있는 전원 버튼, 측면에는 퀵 버튼이란 게 들어가 있어요. 야, 이 퀵 버튼은 뭐 어떻게 쓰라는 건지 quick start guide에도 그냥 뭐 이래. 그리고 리셋 버튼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삽입할 수 있는 슬롯이 존재합니다. 이게 네, 다를 점은 없는데 내구성 걱정되죠. 그리고 배터리를 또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페이퍼와 비교를 해보면 페이퍼가 이천팔백 밀리암페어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얘는 천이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를 장착했어요. 금액은 거의 곱절로 뛰었고 신형이 깡패라며 배터리도 많이 들어가야지 라고 반문하실 분들 분명 계실 거예요. 사실 저도 거기에 따른 우려 충분히 가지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죠. 어, 늘어난 메모리 그리고 뭐 배터리 효율이 좋아졌다 라고 해서 대기 시간이 뭐 한 삼십 일 정도로 간다고 얘기를 하는데 전작과 비교해서는 대기 시간이 길어졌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리디북스 측에서도 이 대기 시간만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는데 정작 많은 분들이 우려하는 점은 다른 데 있죠. 실사용 시간. 실사용 시간이 어떻게 될지는 좀 더 따져봐야 될 부분이겠고, 그거는 제가 리뷰를 통해서 한번 언급을 해드릴게요. 이번 모델에서는 이 플립 커버가 추가가 됐어요. 물론 전작에서도 있었지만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얘는 그냥 닫기만 해도 자동 슬립 모드로 들어가요. 아이패드 쓸 때 그거 생각하시면 돼요. 하지만 페이퍼나 페이퍼 라이트는 그러진 않았죠. 버튼 눌러줘야지 얘가 잠들고 막 불편한 점이 많았는데 돈이 좋죠. 얘 한번 껴보고 이 시간 우리 훈훈하게 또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뭔가 아이패드 케이스 여는 거랑 굉장히 흡사하다. 패키징 자체가 좀 그렇네요. 아, 재질이 완전 달라졌네. 요렇게 생겼어요, 플립 커버. 요게 삼만 원, 여러분. 삼만 원. 내부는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잠깐, 네, 페이퍼 라이트 요렇게 생겼었죠. 얘는 리뷰 때 다시 한번 출연하는 걸로 하고, 요거를 끼워주면 끼우는데 예, 그냥 살포시 눌러주면 그냥 바로 들어가네. 요렇게. 가격은 오지게 비싼데 예, 그만한 가치를 할런지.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 종 모양 알림 체크하셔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 이십사만 구천 원이란 가격은 그리 호락호락한 이십사만 구천 원이란 가격이 그 이십사만 구천 원이란 이십사만 구천 원이란.